네, 안녕하십니까. 그래프게임마스터입니다. 제가 지금 최근 며칠 동안 지난번 실전 영상들 있잖아요. 예전에 올려드렸던 실전 영상들 중에서 여러분들한테 문의를 많이 받은 영상들 위주로 제가 디테일, 노하우 이런 것들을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알아볼 영상은 제 채널에 보시면 최근 영상인데 여기 30만 버는데 20분. 제가 이제 이 영상을 소개드리는 이유는 이게 진짜 간편하고 쉽게 여러분들이 단기간에 수익을 땡길 수 있는 방법이기 때문에 이거를 잡은 건데, 보시게 되면은 방법은 영상에 잘 있으니까, 디테일하게 있으니까 영상을 보시면 되는 거고, 제가 이제 노하우를 좀 설명을 좀 드려보면 어떻게 되는 거냐면, 일단 좀 주의할 점 설명을 드릴게요. 이게 제가 보시면 세팅이 10,000원으로 세팅돼 있죠. 그리고 30만원을 벌었는데 이걸 만약에 1,000원으로 세팅하면 3만원 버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들 생각을 해보세요. 요즘에 최저시급이 얼마죠? 제가 알아보니까 9,620원입니다. 1시간당 9,620원이에요. 단순 알바 해가지고 15,000원, 2만원 받기 진짜 힘듭니다. 그렇게 주는 알바 자체가 없어요. 왜냐면 지금 자영업 하시는 분들도 힘들기 때문에 많이 줘야 10,000원, 12,000원 이 정도입니다. 진짜 이 정도. 그런데 이걸 1,000원 세팅만 해도 20분에 3만원 버는 거예요. 20분에 3만원. 1시간도 아니고 20분에 3만원. 그러면 계산상 단순 계산으로 하면 1시간에 9만원 버는 거죠. 9만원. 이거 거의 대기업 대졸 신입 연봉 나오는 거죠. 우리 근데 세금도 안 내는데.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런 걸 좀 생각을 해보셔야 되는 거고, 말이 조금 밖으로 샜는데 좀 주의할 점 설명드려보면, 이거 10,000원 세팅을 했잖아요. 보시면 이 영상 초반에 나오는데 이 연속적으로 실패하는 장면이 나와요. 여기죠. 여기 몇 번 실패했죠? 한 번, 두 번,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번 실패했죠. 그 다음에 다행히 9번째에 먹었습니다. 그렇게 되면 돈이 얼마가 필요하냐? 자, 보세요. 제가 10,000원 세팅을 해가지고 한 번, 두 번, 세 번, 여덟 번까지 배팅을 하고 9번까지 배팅을 한 거죠. 70만원 필요한 거예요. 74만 8천원이니까 정상적으로는 80만원 정도 필요한 거죠. 아니면 배팅이 안 들어가 버립니다. 내가 얘를 50만원만 세팅을 했다. 그러면 그냥 50만원 날리고 끝나는 거죠. 근데 내가 100을 세팅했다 했으면 먹고 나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지난번 지지난 영상인가요? 지지난 영상인가에 설명드렸는데, 충분히 규모 있는 자본금 세팅을 해놓고 마틴을 치면 거의 죽을 일도 없고 안전하게 여러분들이 편하게 돈을 벌 수가 있다.
이게 가장 중요한 핵심이고요. 그러나 이걸 제가 강요할 수 없잖아요. 돈이 없는 걸 어떡하라고. 그죠? 그럼 1,000원 세팅을 하세요. 이 1,000원 세팅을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1시간당 9만원씩 버는데 똑같이, 물론 10,000원 세팅하면, 제가 10,000원으로 세팅하는 이유는 저는 충분한 금액을 입금시켜 놓고 세팅을 해놓고 단기간에 빠른 시간에 그냥 먹고 나오겠다는 거예요. 빠른 시간에 먹고 나와야 더 안전하다는 거예요. 제 입장은. 그런데 여러분들이 그렇게 안 된다고 하시면 1,000원 세팅을 해서 좀 더 오래 플레이를 하는 거죠. 1,000원 세팅하면 10번 하는데도 10만원이면 되잖아요. 10번 버티는데도. 그 10번 버티는 3배 안 나오겠어요? 나오죠? 나오죠. 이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이후로 실패한 적이 없으니까. 이렇게 위험한 적도 없고. 그러니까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자금을 충분히 충분히 규모 있는 자금을 세팅을 해놓고 마틴을 치시면 죽을 일도 없다. 이렇게 좀 설명을 강조를 드리면서 영상 마무리 짓는데요. 요렇게 영상 보시면 카톡 아이디 있으니까 부담 없이 언제나 문의를 남겨주시면 제가 친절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